본인한테는 부당하다고 생각을 해서 정식재판 청구를 했고 그렇게 되면 사건이 살아남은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정식 재판 청구를 한다라는 건 나의 형량에 어떤 변동이 생길 수 있는 여지가 아직 남아있는 단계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정식 재판 청구 기간이 도과한 사건에 대해서 그런 판결이 났다고 해서 당신 사건도 약식명령이 났으니까 보험금 지급 대상이 아니라 그러는 거예요.
그렇죠.
거기서 이제 딜레마가 온 거예요. 왜냐하면 최근에 처리했던 사건 중에 형사합의, 운전자 보험 관련된 형사합의 문제 때문에 좀 애를 먹었던 사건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버스 전용 차로의 신호가 따로 있었고, 그 다음에 일반 차로에, 일반 차들 다니는 차로에 신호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일반 차로에 좌회전 신호가 들어온 거예요. 좌회전 신호가 들어와서 일반 차는 좌회전을 했겠죠? 근데 버스 운전자가 파란불이 들어오니까 저게 내 직진 신호로 착각을 한 거죠. 그래서 버스 전용 차로에서 그냥 출발을 해버려가지고 좌회전하는 차 옆에를 들이받았어요.
네.
근데 이제 이게 전형적인 이제 신호 위반 사고가 된 거죠. 신호를, 예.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12대 중과실 사고가 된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버스 운전자니까 제가 이 사건을 처리하면서 알게 된 건데, 버스 운전자가 이런 중대과실 사고를 내면 불이익이 많더라고요.
네.
예, 뭐 보험 처리가 돼도 그 버스 회사가 이 보험료가 올라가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버스 보험사는 이제 공제조합이라 해가지고 피보험자가 그 버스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사고가 나서 보험료가 올라가게 되면 그 버스 회사들이 그 피보험자이자 또 그 공제의 조합원이기 때문에 비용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 사고가 나가지고 보상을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한 거죠.
악명이 높은 겁니다. 예, 공제조합에서 자기들 이제 비용이 직접적으로 타격이 오니까 절대 웬만하면 손해를 인정을 안 하려고 하고, 예를 들면 뭐 피해자 쪽에 과실이 크다라고 하면 뭐 꼭 무죄를 받아오라고 막 그 자기 직원들한테 예, 뭐 그런 얘기까지 하고 뭐 그래서 사실은 공제조합 상대하기 되게 어렵죠.
네, 네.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운전기사였어요. 운전기사였고 버스 회사에서는 징계를 주겠다.
네.
뭐 이렇게 했던 사건인데, 문제는 이분이 이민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이민을 가려고 하면 사실 전과가 남는 게 좋진 않거든요.
그렇죠.
네. 그 뭐 비자 받는 게 쉽지가 않아지고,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무슨 고의로 저지른 뭐 악질적인 범죄도 아니고 순간적인 착각으로 낸 신호 위반에 대한 교통사고, 물론 이제 교통사고를 일으킨 것 자체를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실수로 했던 사고 때문에 이렇게 많은 피해를 입게 되는 게 과연 또 맞는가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사건이 참 힘들게 돌아가게 됐던 이유가 뭐냐면, 이제 처음에 초기에 피해자 진단이 2주 진단이 나왔어요.
네.
2주 진단이 나왔는데 이분이 피해자분이 사고 후에 막 저림 현상이 생긴 거야. 그래서 병원에서 추가적으로 진료를 받아봤더니 디스크, 목에 디스크에 파열이 있다.
네. 신경을 손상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처음엔 발견이 안 됐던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뭐 충격이 어느 정도였는지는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버스가 이제 좌회전하고 있을 때 운전석 쪽을 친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몸이 이렇게 흔들렸을 거라고. 그러면 이 목에 분명히 어떤 영향이 갈 수 있었고, 그래서 이분이 팔저림이 있어서 이제 가보니까 디스크 파열이 일부 있고 수술을 해도 이상할 게 없는데 젊은 나이에 수술을 하면 안 좋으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재활을 해보자 뭐 이렇게 이런 상태였어요. 근데 초기에 경찰에 제출된 진단은 2주 진단이고, 예.
가벼운 그냥 찰과상으로 이제 본 거죠. 단순 염좌로.
그때까지 몰랐던 진단이었고, 근데 진단 주수가 늘어나게 된 상황이고, 진단 주수가 늘어 거기다가 또 이제 이분, 이 운전자분은 운전자 보험에 가입돼 있었는데, 2주 진단하고 그 다음에 6주 진단하고 그 보험금, 형사합의금 지급되는 게 큰 차이가 있었어요.
요거를 이제 간략하게만 말씀드리면, 이제 운전자 보험의 요즘 상품은 좀 다르긴 한데 예전에 가입했던 상품들은 6주 미만은 형사 합의금을 지원을 안 해줍니다. 그런데 6주부터 10주, 그 다음에 10주부터 20주, 그리고 20주 이후로 이제 단계 구분이 되는데, 이제 이 피해자분의 초기 진단이 2주였기 때문에 운전자 보험에서 아무런 형사 합의금 지원이 안 됐던 거죠.
근데 사실은 이분은 실제로 더 다친 게 맞고, 그리고 결국은 이제 진단서를 받게 됐어요.
그렇죠.
근데 그 사이에 검찰에서 이 운전자분을 약식 기소를 한 거예요. 근데 말씀드렸지만 이 운전자분은 사실 벌금이라도 받기를 원치 않았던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기소유예나 선고유예를 받고 싶었던 거예요.
네.
그래서 약식으로 기소가 됐지만 어쨌든 6주 진단이 나왔고, 그러면 형사합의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요건이 충족이 돼서 보험금으로 형사합의금을 지급하기로 하고, 그러고 나서 합의서를 썼단 말이에요. 그리고 합의서를 쓰면서 정식 재판 청구로 간 거지.
네.
왜냐하면 이제 검찰이 약식으로 기소를 했으니까 기소유예 단계는 끝났지만 이제 재판에 가서 피해자랑 합의를 받고 경미하니 선고유예를 해달라라는 마지막 기회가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형사합의를 하려고 그 6주 진단서와 이거를 이제 운전자 보험사에 청구를 했던 거죠.
그런데 이제 운전자 보험사의 측에서는 아니 전치 2주밖에 안 되고 그 다음에 그렇죠.
처음에 제출됐던 진단서가.
그리고 그게 이제 약식 기소를 하는 공소장에도 2주라고 쓰여 있는데 어떻게 이걸 6주라고 하면서 이제 우리가 보상금을 지급해야 되느냐. 그리고 이제 약식으로 끝난 사건이기 때문에 정식재판 청구를 했다 하더라도 이거는 운전자 보험에서 나오는 형사합의금 지원 대상이 되지 않는다. 이제 이렇게 자기들끼리 해석을 내린 거예요. 처음에.
그래서 지급이 안 된다고 하면서 뭐 추가 조사를 하겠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시간을 계속 끌다가, 이분이 이제 꼭 합의를 봐야 되니까. 그래서 계속 이제 그 보험사랑 얘기를 하다가 면담을 하고 왔다고 하면서 저한테 이제 미팅을 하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금감원의 보도 자료를 가지고 오셨어요.
네.
그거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금감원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식명령, 뭐 불송치, 뭐 이런 게 되면, 그런 게 되면 그러면 그 이후에 한 합의는 운전자 보험의 형사합의금 지급 대상이 아니다.
불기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형사합의금, 운전자 보험 들어서 형사합의금 하는 건 내가 형사처벌을 적게 받기 위한 목적으로 가입을 하고 돈을 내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런 목적에 부합해서 형사합의를 받다라고 하면은 합의금을 지급해줘야 맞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게 뭔 소리냐.
약관에 있는 내용도 아니고, 예, 약관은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작성자, 즉 보험사의 불이익으로 해석을 하는 게 원칙인데 그냥 자기들끼리 그냥 보도자료 내가지고 이거는 지급 대상이 아니다라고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세히 읽어보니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판례가 있더라고요. 판례가 있어서 그걸 이제 찾아보니까 내용이 뭐냐면 약식명령이 발부가 되고 그게 확정이 됐어요. 정식 재판 청구를 안 한 거야. 그래서 그냥 벌금 내면 끝나는 사건인데 다 벌금 내는 걸로 종결이 된 사건인데 그 이후에 형사 합의를 본 그런 케이스를 가지고서 들이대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는 물론 그럴 수 있죠. 끝난 사건이니까. 근데 이거는 약식 명령에 받았던 벌금이 본인한테는 부당하다고 생각을 해서 정치재판 청구를 했고 그렇게 되면 사건이 살아남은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정식 재판 청구를 한다라는 건 나의 형량에 어떤 변동이 생길 수 있는 여지가 아직 남아있는 단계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정식 재판 청구 기간이 도과한 사건에 대해서 그런 판결이 났다고 해서 당신 사건도 약식명령이 났으니까 보험금 지급 대상이 아니라 그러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거기서 이제 딜레마가 온 거예요. 왜냐하면 자, 생각해 보세요. 이제 내가 운전자 보험의 가해자잖아요. 운전자 보험을 청구하는 사람은 가해자인데 피해자에게 지급할 보험금을 지급해주지 않는다고 해서 내 돈을 들여서 보험금 지급 청구 소송을 할 것인가. 거기까지 가기가 힘들다는 거죠. 이게 돈을 받을 사람이 나라면 내가 돈을 받기 위해서 소송을 할 수 있지만 이 형사합의금은 내가 받을 돈이 아니라 나의 차에 피해를 입은 피해자한테 가는 돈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자기 형량을 줄이기 위해서 피해자한테 가는 돈을 받기 위해서 내가 또 소송을 하려면 변호사를 선임하게 되면 또 그 비용이 발생을 하고 이게 뭐 이렇게 첩첩산중인 거예요.
그렇지.
일반인이 접근하기에는. 간략하게 제가 좀 정리를 해보면 교통사고를 내서 본인이 입건이 됐어요. 그러면 피해자한테 형사합의금을 지급을 하면서 이제 형량을 줄이는 절차가 있잖아요. 근데 그 운전자가 운전자 보험에 가입을 하게 되면 운전자 보험사에서 그 합의금 지원을 해줍니다. 그런데 예전 운전자 보험 상품은 6주 미만의 사고에 대해서는 형사합의금을 지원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게 예전 상품이었고 그런데 이제 피해자가 최초에 병원에 갔었을 때 받았던 진단서는 2주였습니다. 그런데 계속 아픈 거예요. 본인은 2주라고 진단을 받았는데 너무 이상해서 계속 병원을 다녔고 병원에서 나중에 발견이 된 거죠. 신경 손상이 있어가지고 이건 6주 이상의 디스크 파열이다. 그러니까 이제 상황이 바뀐 거예요. 그럼 이제 6주 이후기 때문에 피해자 입장에서도 더 치료를 받아야 되는 상황인 거고, 그 다음에 운전자가 가입한 운전자 보험에서 형사합의금 지원 대상도 된 거죠. 근데 그 과정에서 검사가 약식 명령으로 사건을 종결시켜버린 거예요. 가해자와 피해자가 서로 합의하는 과정에서 합의를 하고 이제 이런 절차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검사가 사건을 끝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운전자 입장에서는 이민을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전과가 남는 것이 싫어서 전과가 남으면 불이익을 받을 위험이 있으니 합의를 해서 기소유예나 기소유예를 받고 싶었던 거고, 피해자 입장에서도 본인이 신경 손상이라든지 좀 큰 피해, 예상보다 큰 피해가 있으니 가급적이면 이제 합의금을 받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뭔가 사후에 생길 만한 것들을 처리하고 싶었는데 검사가 끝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정식 재판 청구를 했고 사건은 계속 진행이 됐는데 보험사에서는 최초에 제출된 진단서는 2주기 때문에 이거는 형사합의금을 지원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가 돼서 진행이 됐던 거죠.
어쨌든 이 사건에서 중요한 쟁점은 검사가 약식 기소를 해서 법원이 약식 명령을 내렸어요. 내렸는데 내가 형량을 더 줄이고 싶어서 그래서 정식 재판을 청구한 상황이라면 그러면 아직 재판이 끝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죠.
내가 이 형사합의나 이런 걸 통해서 형량을 줄일 수 있는 기회가 아직 남아있는 건데 보험사에서 그 끝난 판결을 들이대면서 이건 보험금 지급 사유가 아니다. 사건 끝났다. 끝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정식재판 청구를 하지 않고 약식명령으로 끝난 사건을 들이밀면서 그걸 근거라고 제시하면서 이거는 지급 대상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이 사건은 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그 얘기를 듣고서 이제 좌절하고 온 거죠. 좌절하고 와서 자기가 피해자가 원하는 만큼의 돈을 지불할 여력은 안 되고, 근데 보험사에서 지급을 안 해준다고 하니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 상태에서 판결을 받아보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라고 한 거죠. 왜냐면 제가 되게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 이건 보험사가 분명히 잘못 판단하는 거란 말이에요. 다른 판결을 가지고서 똑같은 거라고 들이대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나는 소송을 하고 싶지 뭐 이런 상황이 생기면 뭐 부당한 거니까.
그렇죠.
근데 이 의뢰인 입장에서는 그거를 하려면 보험사를 상대로 운전자 보험 형사합의금 내놔라라는 보험금 지급해라라는 보험금 청구 소송을 해야 되는데 이건 민사소송이란 말이에요. 별도의. 예. 그럼 그 별도의 민사소송을 또 돈 들여서 내가 받을 돈도 아니고, 예. 피해자한테 줄 돈을 위해서 내 돈을 들여가지고 민사소송을 하는 게 어렵잖아요. 그런 결정을 하는 게. 결국은 이제 못하겠다. 예.
여기서 그냥 이대로 한번 판결을 받아보자. 이렇게 이제 하고서 돌아가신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렸던 내용을 갖고서 보험사한테 한 번 더 클레임을 했나 봐요. 끝난 게 맞느냐, 자문을 한번 구해달라고 해가지고 다행히 마지막에 지급하겠다. 그러니까 보험사에서 아마 자문을 구했나 보죠.
네.
네, 네.
네, 이번 그 보험사의 판단은 뭐 제가 보험사와 상대를 많이 하긴 하는데 상당히 이번엔 좀 칭찬을 해주고 싶은 좋은 판단을 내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네. 분명한 것은, 자, 운전자 보험은 제가 이제 만약에 소송을 간다고 하면 저는 이미 논리가 서 있었어요. 운전자 보험에 가입하는 건 형사 처리를 위한 비용을 담보하기 위해서 가입을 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내가 이 형사 절차가 진행하는 중에 어떤 그 형량을 감축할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고 그걸 위해서 내가 형사합의금을 필요로 한다면 운전자 보험에서 당연히 지급해줘야 되는 거죠. 이 케이스가 그런 케이스였고, 그 다음에 보험사에서 처음에 지급을 거절했을 때의 케이스는 더 이상 형사적으로 합의를 본다고 해도 나의 형량이나 이런 거에 변동이 있을 수 없는 상황에서 합의를 본 케이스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정식재판 청구, 만약에 누군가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시다. 그러니까 어떤 형사 합의를 봐야 되는 시점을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종결되면 운전자 보험에서 형사합의금 지급 안 됩니다. 네. 만약에 약식명령이 나왔는데 약식명령이 뭐 벌금이 좀 세서 아니면 버스 회사 우리 의뢰인처럼 버스 회사 소속이라 가지고 벌금이 너무 세면 막 안에서 징계 수위가 높아진다거나 이런 거, 네.
그렇죠. 심지어 해고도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은 이거 형량을 낮출 필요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선고유예나 기소유예 가능성도 있는 거니까.
실익이 있죠. 네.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는 정식재판 청구 기회를 놓치지 말고 정식재판을 한 다음에 형사합의를 계속해서 노력을 하고, 그래서 운전자 보험을 통해서 보험금 내가 정당하게 보험금 지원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자연스럽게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뭐 몇 가지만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형사사건은 이제 변호사님 그 경찰, 검찰, 재판 단계가 있잖아요. 그럼 가령 경찰에서 가해 운전자에게 죄가 없다. 이제 그걸 내리는 것을 불송치라고 하죠.
그렇죠? 네. 불송치 결정,
그럼 이런 불송치, 경찰의 불송치가 났는데 피해자 입장에서 이건 너무 억울하다. 이거는 가해자가 그래도 일부 잘못이 있는 거 아니냐. 무죄, 무혐의가 나오는 거는 부당하다라고 하면 할 수 있는 절차가 이의 신청이 있는 거죠.
이의 신청이라는 게 있죠. 네. 불송치 결정은 1차적인 경찰의 판단으로 끝나는 거지만 피해자가 이의 신청을 하면 그 사건은 검찰로 가서 다시 검토를 받는단 말이에요. 그럼 아직 형사처벌의 위험이 남아있는 거라고요.
그렇죠.
끝난 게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러면 약관상 수사 단계에서 형사합의금이 지급되는 그런 사건이라면 형사합의금이 지급돼야 맞는 거죠.
그렇죠.
네.
근데 그 보도자료에 보면 뭐 불송치 결정이 있으면 끝난 거다 뭐 이렇게 판단을 하고 그 아래 이제 단서 조항이 있기는 해요.
네, 네.
뭐 이의신청이나 이런 것 때문에 달라질 수 있음이라고 돼 있는데 그런 이의신청 절차라는 게 형사 절차에서 아직 완전한 종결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피해자의 이의신청이 있다거나 이랬을 때는 여전히 형사합의의 필요성이 있는 거죠.
네, 네. 네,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검찰 단계에서는 이제 불기소 처분이라고 해서 무혐의 물론 이제 뭐 기소에도 뭐 넓은 의미의 불기소 처분으로 볼 수 있지만 그거 빼고 말 그대로 무혐의, 증거 불충분으로 무혐의가 됐다라고 하면 불복 절차가 있나요?
그때는 항고라는 절차가 있고 그건 이제 고등검찰청에다가 이 무혐의 처분의 적정성에 대해서 판단을 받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다시 살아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여전히 아직 처벌을 받을 수 있는 위험성이 남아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이런 단계, 그러니까 1차적인 처분이 있었지만 그리고 그 처분에 대해서 다툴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고 그 불복 절차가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 그러면 그때까지는 사건의 가해 운전자가 형사처벌이나 처벌의 수위가 달라질 수 있는 그런 찬스가 남아있는 거니까.
그렇죠. 그리고 재판도 보면 재판까지 갔어요. 끝까지. 근데 1심에서 1심 판사가 무죄 이렇게 선고를 했다 하더라도 만약에 검사 측에서 아, 이건 아니다. 무죄 아니다. 나 항소하겠다. 그래서 검사가 항소를 해가지고 사건이 2심으로 가게 되면 역시 사건이 살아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됐을 때 역시 운전자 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다고 하면 피해자와의 합의를 할 수 있는 그리고 운전자 보험 지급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결국은 이런 문제가 <laughs> 생겼던 이유는 결국 그 운전자 보험을 갱신 안 하신 게 문제죠.
그렇죠.
그죠? 예,
저희가 이 영상을 통해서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운전자 보험 갱신에 대한 그 부탁 말씀. 저희가 보험사 직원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운전자 보험 불과 2년 전에 가입한 상품과 지금 가입한 상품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예, 이게 설마 나한테 이런 일이 벌어지겠어라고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비용도 똑같아요. 네, 갱신을 한다고 비용이 늘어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운전자 보험은 최신 상품으로 반드시 갈아타셔라. 뭐 늘어나봐야 한 3, 4천 원 늘어날 겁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3, 4천 원을 더 쓰는 비용이 추후에 여러분이 그런 문제에 봉착했을 때 대비할 수 있는 천지 차인 거예요. 대비할 수 있는 그 예.
해결하는 방식이 천지 차이가 돼요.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체크해 보시고 내가 이 운전자 보험 가입한 지 2년이 넘었다. 그 이전에 가입한 상품이다라고 하면 반드시 지금 상품.
자, 그냥 2023년에 가입했다면 뭐 어느 정도 오케이. 24년 제일 오케이. 22년이면 바꾸셔야 됩니다. 네, 그렇게 그냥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그 부분 말씀드리고 어쨌든 요번에 형사 합의금 청구하면서 겪었던 일에 대해서 말씀드렸으니까 내가 아직까지 형사 절차에서 합의를 보는 단계는 사건이 끝나기 전이어야 된다는 걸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얘기하죠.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혹시 사고가 발생한다면 법무법인 LKS 이길우 변호사 잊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What's going on?